안면비대칭을 리프팅으로 교정하는 방법. 안면비대칭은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감 상실과 불안을 초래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얼굴의 한쪽이 다른 쪽보다 더 뚜렷하거나 비대칭해 보이는 것은 외모에 대한 불만을 느끼게 할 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교류에서도 불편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다행히도 안면비대칭을 교정하는 방법 중 하나로 압구정 미라클의 실리프팅이 효과적인 솔루션으로 추천되고 있습니다. 압구정 미라클은 안면비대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최신 기술을 제공하는 선두주자 중 하나이며 근육 비대칭의 안면 균형을 맞추고 자연스러운 외모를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압구정 미라클 비리프팅은 최고급 녹는 실을 사용하여 안면부의 근육, 피부 조직을 센스있게 균형을 맞추며 안면 비대칭을 개선합니다. 십오 년 경력의 원장님이 직접 개개인의 고유한 얼굴 형태와 구조를 고려하여 맞춤형 치료 계획을 제공하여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압구정 미라클은 백 퍼센트 비절개로 당일 일상생활 및 식사가 가능합니다. 압구정 미라클의 실리프팅 시술은 수술 없이 안면 비대칭을 교정하고 자신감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안면 비대칭으로 인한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에게는 압구정 미라클의 미친 비리프팅 효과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 안면 비대칭을 개선하고 자신감을 찾아보세요.